2019년 5월 14일 화요일 예레미야 2장 9절로 19절 말씀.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깃딤 섬들에 건너가 보며 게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늘아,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심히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이스라엘이 종이냐 씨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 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놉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네 정수리를 상하였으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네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네가 시홀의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며 또 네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앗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냐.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 예레미야서는 굉장히 강력한 하나님의 경고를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바보 같은 짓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서 무익한 것과 하나님을 바꾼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향하여 먼저 그들의 이 바보 같은 짓에 대하여 책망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19절에 확실한 결론을 주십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다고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면 사실 이것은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18절에 내가 시홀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됨이며, 무슨 말이냐면 나일강 물을 먹으려고 이집트에 갔단 얘기죠. 잠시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 악으로 걸어 들어가는 모습, 멍청하고도 참 죄의 본성을 어찌할 수 없는 그 모습이 저 자신을 닮아 있는 것 같아서 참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요. 두렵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 사랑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오늘 하루 종일 제 가슴 속에 한번 깊이 담아보고 묵상하겠습니다. 각자 약 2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또한 내가 주님의 지혜와 명철이 풍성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내가 이 하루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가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아버지와 그 어떤 것도 바꾸지 않는 삶을 살도록 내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